SBS MTV를 통해서도 순차적으로 방송될 예정입니다. SBS가 야심차게 준비한 살짝 미쳐도 좋아해 많은 관심 부탁. 포즈가 마땅하지 않으시면 저 뒤에 유정한 포즈를 같이 한번 해주실까요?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네. 네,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네, 고맙습니다. 잠시 자리에 들어가 주시고요. 이번에는 출연자.
방송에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 <laughs> 어떨지 모르겠어요. 저 사실 중국에서의 생활도 그렇고 되게 리얼로 저의 어떤 사생활을 보여주는 거라서 처음에는 솔직히 부담이 되게 많이 됐고요. 근데 방송 나온 거 보니까 또 재밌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관찰 프로그램이 너무 저는 아직 어색해서 촬영하다가 중간에 계속 카메라를 쳐다봤던 <laughs> 기억이 나요. 그래서 다시 찍고 그랬었는데 네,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나다 씨도. 네.
네. 일단 제가 전 소속사랑 법정 분쟁을 하면서 사실 오랜 시간 동안 활동을 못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요. 정말 다행히도 일찍 가처분에 승소하였고요. 그래서 이제 활동을 <laughs> 네, 전 소속사에서 한 항소와 항고도 모두 기각이 됐어요. 그래서 정말 잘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잘 모르세요. 관계자분들도 그렇고. 하지만 첫 번째로 제가 SBS 삶의도에서 제작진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이렇게 삶의도로 처음으로 이제 다시 오랜만에 대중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촬영에 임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정말 즐겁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시작부터 항소와 기각이 나와가지고. 네.
너무 진지해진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네, 이제 두 번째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